네, 퀸즈샵입니다. 오늘 작업을 끝내고, <laughs> 이런 와중에 샵 광고 쩐다. 그러니까 유튜브 하시라니까요. 아, 좋다 이거. 오늘 택배가 왔거든요. 근데 제가 의상 만드는데 신경을 바짝 쓰느라 잠시 까먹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언박싱 합니다. <laughs> 뭔지 알지? 이제는. 옛날에야 솔직히 제가 정신없이 그냥 막 사다 놓고 뭐지? 이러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냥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안전하게 잘 왔고 아무것도 없고 좋았어. 아, 이거 휠체어거든요? 아, 내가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고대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곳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따로 구매했는데 마침 같이 배송해 주셔서 너무 좋아요. 제가 이래저래 구상해 놓는 게 있거든요. 아, 근데 마이크가 잠깐만. 아, 알겠다. 아, 샘플에는 이거 진짜 마이크인가? 잠깐만요. 여기 그러니까 요 스펀지를 뽕 빼면 <laughs> 진짜 귀엽. 아, 이거 인형용으로 산 거지만, 와, 이거 잠깐만, 나 이거 나중에 해봐야 되겠다. 진짜 되는지. 아니, 그러면은 이제 안 되는 거면 이게 달릴 이유가 없잖아, 그죠? 와, 이거 4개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거 매직 스파, 그거 매직 블럭 지우는 거. 아, 이건 뭐지? 덤인 것 같은데, 가방인가? 아, 예, 뭐지? <laughs> 이렇게 묶는 거다, 가자. 아, 일단 마이크 4개 다 확인해야죠. 둘. 가격이 제가 나중에 따로 표기를 할게요. 살 때만 신경 쓰고 구매하고 나서는 제가 별로 기억을 하는 편이 아니라서.
제가 여러분들 항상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언박싱 영상은 노편집 아시죠? 거의 그럴 일은 없지만 문제가 있을 시에 바퀴는 안 움직인다. 근데 바퀴 움직이면은 오히려 더 잘 고장나겠죠? 그거는 이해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으면은 인형을 꺼내서 직접 이렇게 앉혀보고 싶은데 지금 그러지는 못해요. 제가 바빠서. 그리고 저는 여러 가지 일을 이렇게 하기에는 작업방이 넓은 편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아시다시피 작업방이 이게 다예요. 익숙하죠? 근데 여러 가지 일을 병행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그런 작업방 사이즈입니다. 사는 데는 지장 없는데 이것저것 벌리기에는 좀 좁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좋은 곳으로 나중에 이사를 갔으면 하는 욕심이 있죠. 그러면은 세트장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세팅하고 해서 하고 싶은 거 다 하는데 꿈은 크게 가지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묶는 건가 보다. 처음에는 뭔가 했어요, 이게. <laughs> 근데 샘플 사진에 맞아 기억을 해보니까 여기 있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형을 앉히는 거죠. 사이즈가 딱 제가 저기 많이 데리고 있는 애들 사이즈거든요. 여자애도 앉혀도 되겠다. 근데 40, 한 60 사이즈, 그죠? 걔네들. 더 큰 애는 좀, 이 리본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제가 예쁘게 묶었다는 게 아니고, 휠체어랑, <laughs> 휠체어 리본이라니, 그죠? 애를 세웠을 때는 좀 손잡이가, 그러고 보니 여기 까졌다? 이거는 아마 오래 보관이 돼서 그럴 수 있죠. 오히려 이게 낡은 느낌이 나고 빈티지 느낌 나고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40 사이즈 애들도 안 치면은 괜찮겠네. 너무 큰 애는 안 되겠어요. 그죠? 그리고 이 마이크는 스폰지를 빼야 되겠다. 빼는 게 이쁘지요, 리얼하고. 아, 참. 스폰지. 근데 스폰지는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어야지. 요렇게 빼면 이 선은 어떻게 빼버릴까를 고민을 해봐야 되겠네요. 근데 랄. 일단 물품은 다 잘 왔습니다. 스폰지는 제껴도 되지 않을까? 제가 거진 리뷰라고 해도 거의 물건 확인 수준이라서요. 그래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물건이 있다는 것도 재밌잖아요. 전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고요. 제가 이거 구매했을 때 재고 수량이 딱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낼름 집었지. 지금은 모르겠어요. 제작 다시 해가지고 재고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요거는 제가 구매에 후회가 없습니다. 나중에 쓸 거야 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하는 케이다 남성 버전. 네. 애들한테 하나만 사가지고 이렇게 돌렸을까 했는데, 포토샵 하기도 귀찮고 그러면 단체 샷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기 질렀지, 씨. 기대해 주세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물품 확인 잘했고요. 문제 없음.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